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No.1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른쪽 하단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으로 진입하는 도로입니다. 인근에 이렇게 풍경 좋은 호수가 있습니다. 봄이 돼서 얼음이 녹으면 낚시도 즐길 만한 큰 호수입니다. 주택의 전체적인 외형입니다. 마당 안으로 들어가는 게 바닥돌이 인테리어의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주택은 현대식 주택이지만 불 때는 아궁이가 있어 난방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본 주택은 대지 90평에 건평 20평으로 구성되며 올리모델링된 주택입니다. 마당에는 하얀 펜스로 둘러놔 우리 땅 구분도 되며 보기에도 깔끔하니 좋습니다. 넓은 포장도로를 따라 내 마당 안에 바로 주차도 가능합니다. 마당에는 텃밭도 구분지어놔 더욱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어 좋습니다. 주택 뒤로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사이드 쪽으로 텃밭이나 꽃을 심을 공간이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마당이 깔끔하게 정돈되어져 따로 정리를 할 필요도 없겠습니다. 주택 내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택은 내부가 모두 리모델링되어 바로 입주 가능한 깔끔한 주택입니다. 첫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큰 창문으로 햇살도 잘 들어옵니다. 구석구석 꼼꼼히 살펴봐도 크게 손볼 데 없이 깔끔하게 교체되었습니다. 두 번째 방 또한 넓은 사이즈라 안방으로 써도 좋겠습니다. 주방도 싱크대까지 모두 새거라 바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거실은 큰 창문이 특징이며 채광이 정말 좋습니다. 거실과 주방을 지나 세 번째 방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방은 불 때는 온돌방이라 요즘 같은 겨울날 특히 좋은 방입니다. 창문이 두 개라 환기 걱정도 없으며 온종일 난방비 걱정 없이 따뜻하겠습니다. 욕실에도 환기창이 빠짐없이 있으며 깔끔합니다. 바로 입주 가능한 주택이며 입주 청소만 하고 생활해도 좋을 주택입니다. 본 주택은 대구와 경산에서 차량 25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1시간 거리에 위치합니다. 대지면적 90평에 건평 20평에 내부 올리모델링된 주택이며 주택 외부도 상당히 깔끔하게 정돈되었으며 내마당 안에 바로 주차도 가능합니다. 주택 인근에는 풍경 좋은 멋진 호수가 있으며 인근 거리에 경마공원도 있어 나들이 가기에 좋습니다. 매매가격 1억 7,500만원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문의사항 010-8489-3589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단독주택 매매 시 주의할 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등기부 등본입니다. 법원에서 토지와 건물에 대해 소유권과 근저당권의 권리사항을 확인하고 가압류 경매 진행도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등기부 등본상 토지 소유자와 건축물 소유자가 같은 사람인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은 해당 토지의 정확한 면적과 용도지구 그리고 지적도로상의 도로를 확인해야 하며 이때 면단위는 구라고 해도 포장을 면에서 하였다면 도로로 인정됩니다. 또한 도시지역인 동단위와 읍단위는 도로라는 표시가 꼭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주택과 인접한 도로나 이웃집과의 경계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임차인이 있는 경우 임대차 계약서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이상 단독주택 매매 시 주의사항을 안내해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